안녕하세요. 천안 행운부동산의 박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정동에 위치하고 있는 다세대 주택이 되겠습니다. 본 영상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에 준공된 이 건물은요, 가동과 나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사 층 건물이고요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나동이 되겠습니다. 반지하층이 있고요. 일 층과 이 층, 삼 층 중에 일 층이 되겠습니다. 대지권 지분이 십일 점 삼 평이고요. 공용면적을 제외한 전용면적이 십사 점 이 평이 되겠습니다. 본주택의 앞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예, 보시는 것처럼 반지하층이 있고요. 그 위에 높은 일 층입니다. 앞에 가림이 없어 전망이 확 트여 있고요. 남향 구조여서 하루 종일 해도 잘 들어오겠습니다. 이렇게 주차도 몇 대 정도 가능한 공간이 나오겠습니다. 그럼 이제 건물 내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한 네다섯 계단 정도 올라오시면요, 이제 일 층 본 건물로 들어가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바로 이쪽이 현관인데요. 현관에 이렇게 신발장이 새롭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전체적으로 설명을 한번 드리면요, 이제 작은 방이 되겠고요. 작은 방 뒤쪽으로 주방이 있습니다. 그 다음 주방 옆으로 보이시는 화장실, 그리고 안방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이 남쪽으로 향하고 있는 앞 베란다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현관문 바로 옆에 있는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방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어, 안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남쪽으로 큰 창호가 설치되어 있고요. 하루 종일 해가 너무 잘 들어서 이렇게 암막 커튼까지 치고 계시는 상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안방 바로 옆에 있는 주방입니다. 주방도 이렇게 싱크대가 깨끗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보시다시피.
상판과 하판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도 넉넉하겠습니다. 자, 수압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. 네, 수압도 잘 나오는 편이고요. 그 다음 작은 창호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도 잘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뒷 베란다인데요. 보일러실과 겸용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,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도 한 대 어, 설치해서 사용하실 만큼 어, 공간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가족 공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. 화장실은 한번 어, 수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주방 쪽에서 거실 쪽을 바라보게 되겠고요. 그 다음 현관문 바로 옆에 있는 작은 방을 가보시겠습니다. 네, 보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는 옷방으로 사용을 하고 계신데요. 어, 뒤쪽에도 이렇게 큰 창호가 설치되어 있어서 환한 모습입니다. 현관문 바로 옆에 있는 남향 쪽으로 배치된 작은 방입니다. 어, 보시는 것처럼 또 창호가 넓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마찬가지 햇볕이 잘 들어오겠습니다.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어, 거실이 되겠습니다. 앞 베란다 쪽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어, 폭은 굉장히 좀 넉넉하게 넓은 편이고요. 세탁기를 앞쪽에 두고 사용하고 계시는 상황입니다. 자, 앞쪽으로 보시면은 어, 남쪽인데요. 햇볕도 잘 들어오고요. 지금 앞쪽에 큰 건물이 없어서 어, 채광도 우수하고 어, 그리고 통풍도 원활하게 잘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옥상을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옥상이고요. 뒤쪽입니다. 어, 뒤쪽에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는 보이지 않는데요. 좌측편으로 도보 삼 분 정도만 가시면 생활 편의시설이 모두 모여있는 성정동 롯데마트가 있겠습니다.
남쪽 방향인데요. 남쪽 방향에 보시면은 도보 오 분 거리에 보이시는 것처럼 축구센터가 있습니다. 굉장히 넓은 면적이고요. 이곳에서 산책, 운동 등 건강도 지키시면서 거주가 가능한 곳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축구센터 뒤쪽으로 천안터미널, 천안역이 불과 도보로 십오 분 거리에 있으니까요. 모든 편의시설과 대중교통 이용이 십오 분 안에 충분히 도보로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제가 걸어서 성정동 롯데마트까지 왔는데요. 어, 횡단보도 대기시간을 제외하면 약 삼 분이 소요되었습니다. 걸어서 천안축구센터에도 와봤는데요. 어, 정확히 약 오 분 정도 소요가 되었습니다. 이곳에 오시면은 어, 자전거도 탈 수 있고요. 이렇게 그 도보로 어, 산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영상 소개해 드렸는데요. 자, 방 세 개, 욕실 한 개, 그리고 앞베란다와 보일러 겸용 뒷베란다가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